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인데요. 와, 완전히 봄날씨입니다. 어제까지 좀 쌀쌀했던 것이 샥 날아갔네요. 오늘은 백암 봉장에서 벌을 볼 예정인데요. 오전에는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금요반 첫 개강식을 진행했고요. 지금은 점심을 먹고 백암에서 알벌통으로 세 통, 완전히 알벌통으로 세 통 놨던 거 있죠? 그 중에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을 봄벌 기르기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산란이 조금 갔을 것도 같은데요. 또 쥐 피해로 인해서 <laughs> 천 덮개도 많이 손상이 됐는데 천 덮개도 교체해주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안승재 숙성꿀 화이팅!
지금 온도가 영상 십칠 점 삼 도 나오네요. 네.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쥐가 완전히 <laughs> 파먹어서 헝겊 덮개랑 어, 프로폴리스 망도 다 망가졌죠. 옥살산 그리세린 패드 덮어놨었고요. 현재 음, 먹이는 충분히 있죠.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먹이를 많이 녹여놨네요. 먹이를 파먹으려고. 두 번째 장도 한번 볼까요? 음, 아직 산란 흔적은 안 보이네요. 네, 여기도 아직 산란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음, 첫 번째 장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장도 아직 산란은 안 가고 있죠. 네.
이 벌들은 별도의 조치 없이 축소도 없고 그냥 그대로 있던 그대로 놔주고요. 화분떡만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있던 그대로 해주고 옥살산 그리세린 패드 그대로 올려주고요. 화분떡만 크게 한 덩이 올려봐 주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폴리스망 새 거로 교체해 주고요. 청계포도 덮어주고요. 자, 이렇게 아무런 조치 않고 화분떡만 삼 매 벌 위에 올려놨었는데요. 사실은 축소하게 되면 한 매 반 정도가 되겠죠. 근데 자연 그대로 기르던 그대로 월동난 그대로 한번 놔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벌들이 다른 벌들에 비해서 어느 만큼 잘 자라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벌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요. 이제 꽃피는 춘삼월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